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백일 일차 영상입니다. 돌파매매 vs 눌림매매를 하고 있고요. 돌파매매는 단기 돌파 타점 위주로 매매를 하고, 눌림매매는 단기 눌림 타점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금액은 돌파 눌림 각각 삼백만 원 시작을 했는데, 돌파 눌림 두 매매 종목당 백만 원씩 세 종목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한 종목은 손절 또는 익절할 때 진입 이유를 설명드리고요. 단기스윙 돌파매매, 눌림매매 어떤 매매가 수-, 빠르게 수익이 결정되는지 재밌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 매매는 유튜브 멤버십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돌파매매인데요. 돌파매매 위, 요거, 여기가 돌파매매 계좌인데 지금 살짝 큰일 나긴 했습니다. 요거 아래 종목이 제가 물을 한번 탔어요. 그 제가 추가로 해가지고 물을 한번 탔는데 거기서 반등 나오면은 정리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그대로 쭉 빠져버렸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커 보여서 기다리고 있고, 요 위 종목 같은 경우도 반등은 한번 줄 것 같거든요. 반등 주면은 손절치기로 하고, 지금 이 두 종목에 원래 백만 원씩 세 종목으로 들어간다고 했는데 지금 거의 두 종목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추가금을 더 넣어가지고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정리가 빨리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이게 보여드리려는 매매로 하-, 하려다 보니까 수익을 빨리 낸다라는 강박이 좀 있었는데 이거를 조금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가지고 있는 종목 위 두 종목 정리되면은 요것도 이제 이 계좌 지우고요. 이 계좌 지우고 또 아래 종목도 이거 정리가 되면은 다 청산을 하고, 이게 일 년에 제가 요거를 목표로 한 게 수익을 빨리 내는 걸 보여드리자라고 한 건데, 저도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이게 실시간으로 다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돌파매매 같은 경우는 이 수익이 나면은 바로바로 정리를 하고 거의 단타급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실시간 대응을 못 하다 보니까 제가 이 계좌가, 아니, 이 종목들이 정리된과 동시에 아니면 정리되면서 차차 자동감시 주문을 이용한 계좌를 굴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늘 요 샘씨엔에스가 결정이 났거든요. 오늘 손절이 나왔는데 이것도 두 번 익절했어요. 두 번 익절하고 절반 익절, 절반 익절하고 한 번 더 들어갔거든요. 이게 반등할 자리에서 한 번 더 들어갔는데 오늘 개파락으로 시작하면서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손절을 치고 나온 걸 보실 수 있고, 제가 계좌를 하나 다시 만들어 가지고 일 년 이십 퍼센트로 목표를 잡겠습니다. 조금 일 년 이십 퍼센트도 크거든요. 일 년 이십 퍼센트도 큰 건데 일 년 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제가 계좌를 굴리는 걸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요거 조금 상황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상황에 좀 안 맞는 매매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이게 정리, 차차 정리를 하면서 제가 다음 자동 감시 주문을 이용한 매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추가 매수는 안 하고요. 요거 정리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샘씨엔에스가 정리가 나왔는데 요거를 앞에서 이 눌림목 계좌인데 눌림에 들어갔다고 보기엔 좀 그렇죠. 눌림에 들어갔다고 보기엔 좀 그렇고, 요, 여기 이거 위에 종목도 요거랑 비슷한 자리인데 십오 퍼센트가 올라간 상태인데 요것도 눌림에 잡았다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올라갈 것 같은, 들어가면 올라갈 것 같은 자리에서 들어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자동 감시 주문으로 할 때는 이렇게 엄청나게 위, 그러니까 엄청나게는 아니고 위쪽에서 노는 종목들보다는 요 아래쪽에서 푸근하게 잡고 여러 종목, 거의 스무 종목 이 정도로 매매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 정리를 되면, 정리가 되면은 계좌를 하나 새로 파서 아예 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샘씨엔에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샘씨엔에스입니다. 샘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자, 요게 여기 돌파가 나왔거든요. 여기 앞전에 매물, 여기 저항대 상단이 있어요. 매물대 상단이 있는데 이 상단을 한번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눌러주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았어요. 여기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고 뭐 지지가 이렇게 삼중 바닥으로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좀 크게 나왔거든요. 여기서 한번 절반을 익절 한번 털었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들어갔거든요. 여기를 돌파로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바로 다음날에 좀 슈팅이 나왔어요. 바로 다음날 슈팅이 나왔을 때 이제 매도를 하지 않았거든요. 아, 이제 간다. 이제 가는구나 라고 해서 매도를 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해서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저항대에서 한번 팔았어요. 그 다음 저항대에서 또 팔고, 제가 요 봉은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요 봉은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 중심 라인 지지를 생각하고 여기서 다시 추가 매수를 잡았어요. 추가 매수를 잡고 그 다음 손절을 어디를 잡았냐면 여기 칠천구백 원이거든요. 요, 요나 이제 저가가 딱 칠천구백 원이에요. 칠천구백 원 종가로 이탈하면은 손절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음봉이 나와가지고 조금 쎄했습니다. 여기서 좀 쎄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갭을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장 초반에는 요 다시 위쪽으로 올려주는 걸 보실 수 있었는데, 그리고 빠졌어요. 그리고 빠져가지고 아, 이거는 지금 반등 자리긴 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이빙 타점 반등 자리인데 그래도 말씀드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서 아마 지금 반등 안 하더라도 요 라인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요 라인에서. 그래서 이거는 좀 내일 반등 안 나오고 좀 아래 라인, 요 라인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다이빙 자리로 잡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정배열이 이게 모였다가 다시 이게 확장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확장 구간, 확장 구간 같은 경우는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땐 반등 타점이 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그래도 말씀드린 게 있기 때문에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좌를 다 정리를 할 겁니다. 다 정리를 하고 매달 오십만 원씩 넣어, 매달 오십만 원씩 넣을 거고요. 이제 적금식으로 넣으면서 일 년 수익을 이십 퍼센트를 목표로 잡겠습니다. 일 년 수익 목표를 이십 퍼센트로 잡고, 자, 그 목표로 한 십 년 채우면은 많이 올라가 있겠죠. 많이 올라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정리되는 대로 천천히 천천히 매매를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요거 지금 이제 돌파매매, 눌림매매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제 상황에 맞지 않아서 겨울이었으면은 그래도 겨울에는 좀 시간이 좀 있거든요. 장중 시간에 시간이 있는데 지금 날이 풀리면서 제가 일하면서 이거 장-, 시장을 볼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돌파매매는 거의 신경을 못 쓴 것 같고, 그래서 자동감시 주문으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익절을 꼭 걸어놓고 손절은 시장 막판에 종가 부근에서 이탈하면은 자르고 아니면 들고 가고 이렇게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 좀 위에 많이 물려 있어요. 많이 물려 있는 거 뭐 손절을 쳐도 됩니다. 손절을 쳐도, 자, 이거는 그냥 월급으로, 월급으로 채우면 되겠죠. 월급으로 채우면 될 것 같고, 다음 요거 말고 제가 지금 컨텐츠를 이걸로 많이 하면은 좀 많이 뽑을 줄 알았어요. 근데 많이 안 뽑혀가지고 그 다음에 자동감시 주문으로 거는 건 자동감시 주문으로 거는 거고, 이제 오월이 시작이 됐잖아요. 오월이 시작이 돼서 제가 종목 분석 영상을 다시 예전에 하던 종목 분석 영상 있잖아요. 그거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